이더리움이 암호화폐 시장의 중심에서 다시 한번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십사 일 현지 시간 미국 코인베이스 거래소에서는 이더리움이 장중 사천구백오십오 달러까지 치솟아 사상 처음으로 사천구백 달러 벽을 돌파했습니다. 이번 최고가 경신은 이천이십일 년 이후 처음으로 이십 일 새로운 기록을 세운 데 이어 불과 이틀 만에 다시 이루어진 점이 시장의 관심을 더욱 끌고 있습니다. 강한 랠리 이후 매도세가 일부 유입되면서 현재는 사천칠백 달러대로 살짝 조정받았으나 기존의 저항선이었던 사천 달러가 견고한 지지선으로 바뀌었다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이런 놀라운 상승세 이면에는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최근 오픈에이아이의 샘 올트먼 씨이오가 에이아이 분야에 거품이 있다는 견해를 밝힌 후 아이티, 제이아이 관련 주식의 랠리가 다소 주춤한 가운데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오히려 이더리움이 상승세를 견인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이 이십일 잭슨홀 미팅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하자 투자 심리가 크게 살아났고 이는 암호화폐를 비롯한 전체 금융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실제로 당시 이더리움은 십오 퍼센트, 비트코인은 사 퍼센트나 급등하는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최근 몇 주간 시장의 중심은 명확히 이더리움 쪽으로 옮겨왔습니다. 비트코인은 그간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며 상반된 움직임을 보였는데요. 비트코인은 십삼 일 십이만 사천사백구십육 달러로 신고가를 쓴 이후 점차 하락, 잭슨홀 랠리로 인한 상승분까지 모두 반납하며 한때 십일만 달러 초반대까지 밀렸습니다. 이는 지난달 십 일 이후 최저치입니다. 반면 이더리움은 거침없는 상승세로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는 기관 투자자는 물론 대형 투자자들의 매수세 유입이 한몫했습니다. 암호화폐 분석업체 아캄, 다어컴, 이 전한 바에 따르면 월가 대표 강세론자인 톰 리가 이끄는 비트마인 이머전 테크놀로지는 하루 만에 사천오백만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을 대량 매입했습니다. 상장사들도 이더리움을 전략자산으로 점차 인식하며 포트폴리오 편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디와이오알의 벤 컬런드 씨이오는 이제 매수자가 매도자보다 많아졌고 이더리움 이티에프 등 제도권 투자 수단을 통한 유입도 꾸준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상장사들의 접근 덕분에 투기성 수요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요가 형성됐다고 덧붙였습니다. 공급 측면에서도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체 이더리움의 약 삼분의 일이 현재 staking에 묶여 있어 유통 가능한 물량이 크게 줄었습니다. 이는 유동성 압박을 완화하고 가격 상승에 힘을 실어주는 요인입니다. 더불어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확장성 솔루션도 점차 성숙 단계에 접어들며 안정성과 처리 속도, 비용 등 기술적 측면에서도 진전이 이루어졌습니다.
금융시장 내 주요 평가기관도 이처럼 견고해진 수급 구조와 업그레이드된 기술 기반을 이더리움의 강세 배경으로 꼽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구조와 더불어 외부 환경 역시 상승장에 긍정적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미 연준의 금리 인하 시사가 대표적입니다. 자본 비용이 하락하면 돈의 흐름이 위험자산으로 이동하기 쉬운데 이 흐름이 암호화폐 시장에 고스란히 반영되고 있습니다. 전통 투자 시장의 변동성 확대, 지정학적 불안 등도 투자자들이 대체 투자처로 이더리움을 선호하는 이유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경우 잭슨홀 라운드 이후 단기 조정을 맞았음에도 올해 초 대비 가격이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일 년 이후 암호화폐 시장의 리더였던 비트코인 대신 기관 개인 모두 성장성과 혁신성을 겸비한 이더리움으로 무게 중심을 옮기는 분위기가 뚜렷해졌습니다. 이더리움 추가 상승의 주요 변수로는 미국 금리 인하 일정, 각국의 암호화폐 관련 규제, 그리고 스테이킹 해제와 같이 유통량에 영향을 주는 정책적 결정이 거론됩니다. 기술적 측면에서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확장성 업그레이드 및 신기능 도입 여부가 중장기 성장 모멘텀을 좌우할 전망입니다. 정리하자면 최근 이더리움의 랠리는 단기 매수세만이 아니라 기관 상장사의 안정적인 투자, 기술 발전, 자체적 시장 구조의 변화, 그리고 거시경제 환경 개선이 모두 맞물린 결과입니다. 전문가들뿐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 사이에서도 상승 추세가 당분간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는 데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급격한 조정이 일어날 수 있는 변수도 상존하므로 이더리움에 대한 시장의 관심과 경계 모두 한층 높아진 상황입니다.